Speak. Whisper. Whisper.
저는 강아지가 한 마리를 키우는 게 낫다고 생각이 들어요. 가정견에서. 한 마리가 아니고 여러 마리였을 때 만약에 문제 행동이 나타났을 때 다 같이 따라가는 경향이 있고 여러 마리보다는 한 마리를 키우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
여러 마리 키우는 집안의 사례를 봤을 때 사람한테 의존도가 굉장히 낮아요. 한 마리를 키우는 가정집보다는 굉장히 사람에 대한 집착도나 의존도가 많이 덜하기 때문에 아이들의 이제 분리불안 요소라든지 그런 것들이 한 마리보다는 여러 마리 키우는 데가 더 좋은 것 같아요.
근데 집착도 같은 경우는 내 집 안에 손님이 많이 오거나 그랬을 때 사람을 많이 만나다 보니 그런 집착도는 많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
그러니까 집에 사람이 많이 오는 집은 그렇지 많이 안 오는 집은 어떻게 할 거예요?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상황을 배제하고도 여러 가지 힘든 일이 있겠지만 아이들끼리의 노는 걸로 인해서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자가적으로 회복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 좋은 점이 많아요.
산책 나갈 때 여러 마리면 한 마리씩 나가야 되잖아.
그러니까 한 마리씩 나가더라도 그런 게 힘들겠지만 일단 집안이 좀 넓은 공간이라면 집안에서 강아지들끼리 이렇게 놀고 뒤치다꺼리고 하고 하는 게 더 좋다고 봐요.
한 마리일 경우에는 그 아이한테만 온전히 100%의 사랑을 줄 수 있잖아. 근데 여러 마리면은 나눠야 되는데
여러 마리한테 똑같이 왜 100% 못 해줄까요? 그거는 뭐 좀 어찌 보면 편견? 그러니까 여러 마리 키우려면 본인 스스로 자체가 여러 마리 똑같이 사랑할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.
한 마리를 키우다가 이 아이가 막 낑낑거리고 시무룩하거나 뭔가 지루해 보이니까 한 마리를 더 추가를 하시는데 그거는 참 안 좋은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
그거는 사람의 편의에 의해서 그런 거고, 일반적으로 가정에서 이제 가정견끼리 이제 2세를 낳았을 때도 여러 마리가 되는 상황이니까 여러 마리 키우는 게 좋은 점이 있다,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을 하는 거고, 여러 마리 키울 수 있는 조건을 만들고 아이를 케어한다는 것 자체가 견주로서의 마음가짐이고 준비 자세라고 생각합니다.
여러 마리를 키우는 것도 좋지만 요즘에는 아파트에서 보통 많이 키우잖아요. 환경이 좋은 데서 키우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그렇지 않은 부분이 대부분이니까 한 마리만 케어하고 한 마리만 제대로 잘 키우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